안녕하세요. 제로요가의 Joanne입니다. 이곳에 문제가 생기면 우리의 몸이 허리와 무릎, 거북목과 심지어 안면 비대칭까지 그런 문제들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곳은 바로 어디일까요? 네, 바로 우리의 골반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저와 함께 매일 쉽게 골반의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동작들을 배워보겠습니다.
자리에 편하게 눕습니다. 그대로 양무릎을 구부려서 나비 자세가 되도록 발바닥을 붙여보세요. 자, 무릎을 위아래로 흔들면서 털어봅니다. 자, 이렇게 발바닥을 붙였을 때 한쪽 무릎이 양쪽에 비해서 이렇게 더 올라와 있는 경우를 확인할 수 있으세요. 그러면 아, 나의 골반이 바르지 않구나 또 느낄 수 있으시고요. 평소 습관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교정해 줍니다. 그대로 발을 들어서 자, 발을 잡은 상태에서 그득히 마시고 내쉬며 내 아랫배 쪽으로 지그시 시원한 만큼만 당겨주세요. 이때 턱이 들리지 않도록 턱을 아래쪽으로 내려줍니다. 풀어주고 가슴 쪽으로 지그시 당겨줍니다. 가슴 높이에서 발을 잡고 기다려주세요. 자, 늦췄다가 이제 턱 쪽으로 좀 더 다리를 들어서 턱 가까이, 너무 턱에 닿기 위해서 힘을 과하게 사용하지 않으시고요. 이 정도 좀 시원한 만큼. 자, 풀었다가 이마 쪽으로 하려면 힙이 많이 들리세요. 발끝이 이마 가까이 닿아보려고 그냥 이쪽 위치에서 그대로 잡고 있으셔도 되고요. 풀었다가 발을 잡고
벌떡 일어나 앉고 구르기를 하면서 자리에 돌아옵니다. 옆으로 두 다리 쭉 벌려서 과하지 않게 80% 정도만 다리를 벌려줍니다. 주먹을 쥐고 허벅지 안쪽을 두드려주고, 자, 이제 허벅지 바깥쪽과 힙도 두드려줍니다. 양손 무릎 위에 놓고 지그시 누르면서 이 무릎이 떠 있는 부분을 바닥 쪽으로 살며시 체중을 실어서 꾹 눌러보려고.
네, 바로 하셨다가 양팔 수평이 되도록 합니다. 자, 골반은 그대로 고정을 하고 상체만 누군가 내 손을 쭉 저쪽에서 잡아당기는 것처럼 끌려가 보세요. 천천히 돌아오고 반대쪽으로. 자, 이때 느낌에 집중하면서 바로 하셨다가 한 번씩. 자, 우리가 나도 모르게 앉아있을 때 이렇게 한쪽으로 쏠리는 현상을 겪을 수 있으세요. 자, 어느 쪽으로 갈 때 더 어색하고 불편한지 느끼면서 한 번씩 그대로 팔을 쭉 밀어주고 돌아오고 반대쪽으로 그 섬세한 자극을 느껴봅니다. 바로 하셨다가 오른팔을 들어서
옆구리 늘려줍니다. 자, 이때 상체는 정면을 바라보고 가장 많이 늘어나고 있는 곳을 느껴보세요.
바로 하셨다가 그득히 마시고 내쉬며 반대쪽으로.
만성 피로를 풀어주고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바로 하셨다가 양손 깍지 끼워서 뒤집어서 높이 높이 손등 바라보고 옆으로 툭 풀어서 스르르 풀어줍니다. 자, 이제 한쪽 발끝을 잡고 흔들흔들 손가락 두 개를 엄지발가락에 걸어서
마시고 내쉬며 좀 더 깊숙이 내려가서 이 아래에 있는 한쪽 팔꿈치가 굽어지는 만큼 구부려 보세요. 자, 많이 안 내려가도 괜찮아요. 80% 정도만 시원하게 늘려준다 생각하면서
바로 하셨다가 반대쪽 발끝을 잡아보고 발끝을 잡고 흔들흔들 손가락 두 개를 엄지발가락에 걸어서 마시고
내쉬며 내려가면서 팔꿈치 살짝 구부려서 다리 안쪽으로. 자, 이때 반대쪽 힙이 뜨지 않도록 꾹 눌러주면서
천천히 바로 하셨다가 네, 다시 한번 허벅지 안쪽을 두드려 줍니다. 이 두드리는 이유는 좀 더 유연해지기 위해서이고요.
근육이 좀 더 늘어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양손 마루를 짚고 골반을 굴려봅니다. 자, 이 골반과 고관절을 같이 굴리면 이렇게 앞쪽으로 밀어주는 느낌으로 계속 밀어보시고요. 지금 이게 조금도 나아가지 않는 느낌일 수 있지만 연습을 계속하면서 이렇게 회전이 일어나는 느낌으로 네, 멈췄다가 자, 그대로 양손 마루를 짚고 한 걸음, 두 걸음 걸어가서 팔꿈치가 닿이는지 한번 내려보세요. 팔꿈치가 안 닿인다면 그곳에서 고개를 숙이고 기다려줍니다. 이때는 어깨에 힘 들어가지 않게 쭉 빼고 늘어나고 있는 곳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바로 하셨다가 이번에는 한 걸음씩 걸어가면서 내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 간 곳에서 고개를 숙이고 기다려주세요. 잘 되신다면 좀 더 아까 우리 골반을 굴렸던 것처럼 잘 굴리게 되면 아랫배와 가슴도 땅에 닿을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날이 올 때까지 내 몸이 점점 아래로 내려간다 이미지를 그려보면서 자극이 많이 오는 곳을 바라보세요. 자, 우리가 많이 내려가는 목표보다는 지금 다리를 벌리고 있는 것만으로도 운동이 되는 거예요. 다리를 벌리고 있는 동안에 그 아래 생식기 쪽과 골반 쪽에 혈액이 왕성해지면서 영양을 공급하고 또 치질을 예방하고 개선합니다. 자, 천천히 자리에 돌아오면서 양손 hip 뒤에 마루 짚고 다리 톡톡톡 발목도 흔들흔들. 자, 그대로 매트 앞에서 한쪽 다리를 구부려서 그 위로 다리를 포개서 올려보세요. 자, 이렇게 앞으로 삼각형이 되도록 솥불 자세의 모양으로, 자, 솥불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양손 발목을 잡고 힙을 들었다 내렸다 하면서 이 무릎을 점점 가운데 쪽으로 모아지도록 합니다. 네, 바로 하셨다가 이제 좌우로 흔들흔들 흔들어 주면서
네, 바로 하셨다가 그대로 오른발이 위에 있으면 오른팔을 들어서 아래로 툭 떨어뜨려 보세요. 그리고 등 뒤에서 서로 손을 잡아보려고. 자, 이때 등 뒤에서 손이 잡힐 수가 있고 안 잡힌다면 그냥 위에서 깍지를 껴서 아래쪽으로 내려주면서 가슴을 펴고 위에 있는 팔꿈치를 바라보려고 위에 있는 팔꿈치를 바라보면서 동작은 멈춰 있지만 우리의 몸은 계속해서 변화되고 있습니다. 네, 바로 하셔서 툭 풀어주고 손목 흔들흔들. 그대로 손 등이 닿도록 뒤로 내려놓고 가슴을 쭉 펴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아래로 내려가면서 내 상체로 골반을 지그시 눌러준다 그런 느낌으로 자, 이제 고관절을 느껴봅니다. 위로 포갠 다리 쪽에 고관절이 열립니다. 천천히 바로 하셨다가 자, 이제 위에 있는 다리를 구부려 세워서 반대쪽 팔꿈치를 무릎의 바깥쪽을 짚어주고 한 손은 힙 뒤에 마루를 짚습니다. 상체를 세운 채로 그득히 마시고 내쉬며 무릎을 살며시 밀어주면서 허리, 어깨, 고개를 돌려서 자, 이제 다 돌아갔으면 아랫배와 괄약근도 꽉 조여보세요. 뱃살이 쏙 빠집니다. 스르르 풀어주고 네, 다리를 풀어서 무릎 톡톡톡 발목도 좌우로 흔들흔들. 자, 이제 반대쪽으로 다리를 포개봅니다. 자, 이렇게 다리를 포갰을 때 무릎이 많이 떠 있거나 이렇게 가운데를 모아지지 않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안 되는 쪽을 집중적으로 힙을 들었다 내렸다 하면서 자, 언젠간 될 거예요. 꾸준히만 하시면 좌우로 흔들흔들 흔들어주고
네, 바로 하셨다가 한쪽 팔을 들어 올려서 뒤로 툭 떨구고 등 뒤에서 손을 잡아보려고. 자, 손이 한쪽은 잘 잡히고 한쪽은 안 잡히고 그럴 수 있어요. 괜찮아요. 안 되는 쪽은 이렇게 위에서 잡아서 쭉 내려주고 위에 있는 팔꿈치를 바라보려고. 잘 되시는 분은 가슴을 점점 열어주면서 그 자극을 느껴봅니다. 그대로 툭 풀어주고 손목 흔들흔들 그대로 양 손등이 닿도록 뒤로 놓아주고 고개 들어 숨 들이마시고 계속 천정을 바라보면서 아랫배, 가슴, 어깨, 고개를 숙여봅니다. 이때 동작이 잘 되시는 분은 턱으로 위에 있는 무릎에 딸깍 걸어볼 수 있으세요. 무리는 하지 않습니다. 천천히 바로 하셨다가 자, 위에 있는 무릎을 세워주고 반대쪽 팔로 팔꿈치로 무릎의 바깥쪽을 짚고 한 손은 힙 뒤에 마루를 짚습니다. 그득히 마시고 내쉬며 허리, 어깨, 고개를 돌려서 무릎으로 살며시 밀어보세요. 자, 그대로 아랫배와 괄약근도 꽉 조여봅니다. 뱃살이 빠지는 동작입니다. 스르르 풀어주고 네, 두 다리 풀고 무릎을 톡톡톡 발목도 흔들흔들 상체를 세우고 엄지손 맞닿게 시원하게 숨을 내쉽니다. 우리 골반을 매일 제자리로 돌려놓는 연습만 하셔도 골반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합니다. 양손 머리 뒤에 깍지 끼고 마시며 하늘을 보고 내쉬며 고개만 숙였다가 바로 하셨다가 상체가 숙여지는 만큼 풀어주고 머리로 높이 들어 올려서 좌우로 흔들어줍니다. 위로 높이 들어 올려서 툭 풀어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올라와서 옆으로 동그랗게 말아주고 양손 가슴 앞에 모아줍니다. 우리 몸의 세포가 하나하나 깨어나면서 나만의 꽃을 피웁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